지금 이 순 지구상에는 인간이 발견하지 못한 거대한 비밀의 세계가 존재합니다. 달 탐사보다도 더 어려운 곳, 에베레스트 산을 뒤집어 넣어도 모자랄 만큼 깊은 곳이죠. 바로 우리 발밑 태평양 깊숙한 곳에 숨어있는 마리아나 해구입니다. 이곳의 환경은 지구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극한적입니다. 수압은 우리가 평소 느끼는 대기압보다 무려 천백 배나 강력합니다. 손바닥만한 면적에 자동차 오십 대가 동시에 올라타 있는 무게와 같습니다. 혹은 코끼리 천육백 마리가 한 점에 서 있는 것과 같죠. 빛은 어떨까요? 태양빛이 물속 이백 미터까지는 도달하지만 그 아래는 완전한 암흑입니다. 마리아나 해구는 만 천 미터 깊이에 있으니 영원한 어둠 속이죠. 이곳에서는 낮과 밤의 구분조차 사라집니다. 온도는 거의 어는 점에 가까운 섭씨 이 도입니다. 인간에게는 극한의 추위죠. 잠수정 안에서도 단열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런 극한 환경에서도 생명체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반투명한 피부를 가진 달팽이 물고기, 이 미터에 달하는 거대 관벌레, 화학물질을 먹고 사는 미생물들까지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극한의 세계에서 생명은 스스로 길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는 흥미로운 속설이 있습니다. 지구에서 가장 깊은 곳에 가본 사람보다 달에 간 사람이 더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심해는 그만큼 접근하기 어려운 곳이니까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총 스물네 명의 우주비행사가 달까지 여행했지만 적어도 스물여덟 명 정도의 탐험가들이 마리아나 해구의 가장 깊은 곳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왜 더 많은 사람이 다녀갔는데도 심해가 더 미스터리하게 느껴지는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우주의 진공은 비어있지만 심해의 압력은 모든 것을 짓누르기 때문입니다. 우주에서는 안으로 터지지만 심해에서는 밖으로 짓눌립니다. 이것이 바로 심해 탐사가 우주 탐사보다 더 어려운 이유죠. 오늘 이 놀라운 심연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천팔백칠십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영국 탐사선 에이치엠에스 챌린저호가 태평양을 항해하던 중 해저에서 엄청난 깊이의 구덩이를 발견했습니다. 측정 장비의 줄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내려가고 또 내려가도 바닥에 닿지 않았습니다. 칠십육 년 후인 천구백오십일 년 더 나은 장비를 갖춘 에이치엠에스 챌린저 이 호가 이 위치로 돌아왔습니다. 에코 사운더로 지구 표면에서 가장 깊은 지점을 정확하게 측정했죠. 그래서 이곳의 가장 깊은 부분에 챌린저 해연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발견과 도달은 완전히 다른 문제였습니다. 실제로 인간이 그곳에 도달하기까지는 무려 팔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일반적인 잠수함으로는 이런 깊이에 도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삼 일 역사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스위스의 해양학자 오귀스트 피카르가 설계한 바티스카프 트리에스테라는 특수 잠수정이 불가능해 보였던 일을 해냈습니다. 자크 피카르와 미 해군 중위 돈 월시가 탑승한 이 잠수정은 약 진 구백십육 미터라는 경이로운 깊이에 도달했습니다. 바티스카프 트리에스테는 거대한 가솔린 탱크 밑에 작은 구형 캡슐이 달린 모양이었습니다. 사람이 탑승하는 구형 캡슐은 두께 십이 점 칠 센티미터의 강철로 만들어졌고 내부 지름은 겨우 이 미터였습니다. 두 사람이 앉아있기에도 비좁은 공간이었죠. 하강에만 약 다섯 시간이 걸렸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내려가야 했죠. 시속 약 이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였습니다. 걸어가는 것보다 조금 빠른 정도였죠. 수심 구천 미터를 지나갈 때 갑자기 큰 굉음과 함께 창문 하나에 금이 갔습니다. 두 사람은 즉시 상승을 고려했지만 금이 더 이상 퍼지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하고 계속 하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바닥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전문가들은 극심한 압력 때문에 그곳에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 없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잠수정의 투광등이 생물체를 포착했습니다. 평평한 해저 표면에서 넙치처럼 납작한 물고기 같은 것이 헤엄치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단 이십 분만 바닥에 머물렀습니다. 극심한 압력과 상황 때문에 사진을 찍을 수 없었고 더 오래 머물기에는 위험 부담이 너무 컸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생명은 불가능한 곳에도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했으니까요. 그 후 오십이 년 동안 아무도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기술적으로 너무 어렵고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위험성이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육 일, 오십이 년 만에 다시 인간이 그곳으로 내려갔습니다. 유명한 영화감독 제임스 카메론이었습니다. 타이타닉과 아바타를 만든 그 감독이죠. 그는 딥시 챌린저호라는 자신이 직접 설계에 참여한 잠수정을 타고 홀로 그 깊은 곳으로 내려갔습니다. 딥시 챌린저호는 트리에스테보다 훨씬 작고 가벼웠습니다. 수직으로 선 포탑 모양이었고 카메론 한 명만 탑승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신 기술로 무장하고 있었죠. 에이치디 쓰리 카메라, 엘이디 조명, 로봇팔, 그리고 각종 과학 장비들. 그는 약 세 시간 동안 바닥에 머물며 많은 사진과 비디오를 찍었습니다. 오십이 년 전과는 달리 우리는 처음으로 챌린저 해연의 실제 모습을 영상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카메론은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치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았습니다. 완전한 고요함, 완전한 어둠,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황량한 풍경. 하지만 동시에 생명이 있었습니다. 마리아나 해구의 규모부터 살펴볼까요? 평균 길이 이천오백오십 킬로미터, 너비 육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지구 지름의 약 팔분의 일에 해당하는 길이죠.
바다 표면에서 가장 깊은 지점까지는 천삼십사 미터입니다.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 산의 높이가 팔천팔백사십팔 미터입니다. 에베레스트를 뒤집어 마리아나 해구에 넣어도 약 이 점 이 킬로미터가 모자랄 정도예요. 이제 압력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리가 지금 있는 이곳 지표면에서는 평방 인치당 약 십오 파운드의 대기압을 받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전혀 느끼지 못하죠. 하지만 물속으로 들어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수심 구 미터에만 내려가도 압력이 두 배가 됩니다. 귀가 먹먹해지고 호흡이 약간 힘들어집니다. 수심 백 미터쯤 내려가면 압력은 열한 배가 됩니다. 이 깊이에서는 전문 다이버들도 특수 장비와 훈련이 필요합니다. 수심 이백 미터는 햇빛이 도달하는 마지막 지점입니다. 이 아래로는 완전한 어둠이 시작됩니다. 수심 오백 미터에 가면 일반 잠수함도 더 이상 내려갈 수 없습니다. 압력이 너무 강해서 금속이 변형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렇다면 만 천 미터에서는 어떨까요? 압력은 표준 대기압보다 약 천백 배 높습니다. 평방센티미터당 약 천 킬로그램의 힘이 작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바닥이 약 백 평방센티미터라면 손바닥에 백 톤의 무게가 실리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철구를 해구에 떨어뜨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학적으로 계산해보면 흥미로운 결과가 나옵니다. 단단한 강철 공이라면 해구 바닥에서 발견되는 압력도 실제로 영구적인 손상을 일으킬 만큼 충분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강철은 단단한 고체이기 때문에 압력에 비교적 잘 견디거든요. 하지만 인간은 강철공이 아닙니다. 보호 장비 없이 심해에 노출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폐가 빠르게 붕괴되고 물의 압력으로 인해 액체가 입과 코로 밀려들어올 것입니다. 생존 시간은 몇 초에 불과할 겁니다. 흥미로운 실험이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이 스티로폼 컵을 심해로 보냈는데 압력 때문에 원래 크기의 십분의 일로 압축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심해 압력의 위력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바티스카프 트리에스테는 어떻게 안전하게 하강하고 상승했을까요? 그들은 사백오십 킬로그램 강철 추를 부착하여 가라앉게 했습니다. 이 추는 특수한 와이어로 연결되어 있었는데 놀랍게도 바닷물에서 열한에서 십삼 시간 동안 부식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왜일까요? 만약 문제가 발생하면 와이어가 부식되어 추가 떨어지고 잠수정이 자동으로 부상하는 안전장치였죠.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였습니다. 산소 공급도 엄청난 도전 과제입니다. 하강과 상승에만 여덟 시간, 바닥에서 에서 여섯 시간이면 총 열네 시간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씨오투 scrubber라는 장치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내쉬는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장치입니다. 전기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통신, 산소 공급, 조명 장치, 추진 시스템, 가열 장치까지 모든 필수 장비를 지원할 수 있는 충분한 배터리 수명이 있어야 합니다. 극한의 단열 시설도 필수입니다. 섭씨 이 도의 물은 잠수정 외벽을 빠르게 냉각시킵니다. 탐험가들이 저체온증에 걸릴 수 있죠. 트리에스테에서 피카르와 월시는 내부 온도가 약 칠 도까지 떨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가장 놀라운 부분입니다. 이런 죽음의 환경에서 어떻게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탐험가들이 처음 심해의 바닥에서 생명체를 발견했을 때 과학자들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햇빛도 없고 음식도 거의 없고 압력은 엄청나고 온도는 거의 어는 점에 가까운데 어떻게 생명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생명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지표면의 생명은 대부분 태양에 의존합니다. 식물은 광합성으로 에너지를 만들고 동물은 그 식물을 먹으며 육식동물은 초식동물을 먹죠. 모든 생명의 에너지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결국 태양에 도달합니다. 하지만 심해에서는 이 규칙이 통하지 않습니다. 태양빛이 절대 도달하지 않으니까요. 천구백칠십칠 년 갈라파고스 제도 근처 해저에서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열수 분출구를 발견했는데 이것은 해저 화산 활동으로 뜨거운 물이 분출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주변에 엄청난 수의 생물이 모여 살고 있었습니다. 이 생물들은 화학 합성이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해저에서 분출되는 화학 물질, 특히 황화수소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것이죠. 박테리아가 황화수소를 산화시켜 에너지를 얻습니다. 이 박테리아들은 관벌레의 몸속에 살면서 에너지를 만들어주고 관벌레는 박테리아에게 살 곳을 제공하는 것이죠. 이곳의 진정한 지배자는 달팽이 물고기입니다. 크기는 팔에서 이, 삼 센티미터 정도로 작고 반투명하며 비늘이 없습니다. 수심 칠천구백팔십육 미터에서 발견된 마리아나 달팽이 물고기는 세계에서 가장 깊은 곳에 사는 물고기로 기록되었습니다. 비밀은 그들의 몸 구조에 있습니다. 일반 어류는 부레를 통해 부력을 조절합니다. 하지만 심해에서 공기 주머니를 가지고 있으면 엄청난 압력에 의해 순식간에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심해 생물은 내부 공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몸체를 젤처럼 말랑한 조직으로 채웁니다. 공기 주머니가 없으면 압력이 안팎으로 균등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터질 위험이 없는 것이죠. 유명한 blowfish를 아시나요? 세계에서 가장 못생긴 물고기로 불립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 잘못된 평가입니다. Blowfish는 원래 심해에서 살 때는 정상적인 물고기 모양입니다. 젤 같은 조직이 압력에 의해 형태를 유지하거든요. 하지만 수면으로 끌어올리면 압력이 사라지면서 형태가 무너지는 것이죠. 햇빛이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눈도 제대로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일부 심해 물고기는 눈이 완전히 퇴화했습니다. 대신 촉각과 화학 감지 능력이 발달했습니다. 생물 발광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심해 생물의 약 팔십 퍼센트가 스스로 빛을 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루시페린이라는 화학 물질이 산화되면서 빛을 내는 현상입니다. 어떤 물고기는 먹이를 유인하기 위해 빛을 냅니다. 심해 아귀가 대표적이죠. 머리에서 빛나는 미끼를 늘어뜨려 작은 물고기를 유인하고 가까이 오면 큰 입으로 순식간에 삼켜버립니다. 심해에는 심해 거대찌라는 놀라운 현상도 있습니다. 다른 생태계의 같은 종들보다 훨씬 더 크게 자라는 특징이죠. 길이가 무려 이 미터에 달할 수 있는 거대 관벌레가 있습니다. 심해의 거미는 다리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가 넘고 대왕 오징어는 길이가 십삼 미터에 달하기도 합니다.
과학자들은 몇 가지 가설을 제시합니다. 추운 환경에서 동물이 더 크게 자란다는 클레버그의 법칙, 낮은 온도 때문에 신진대사가 느려져서 더 오래 살고 계속 자란다는 이론, 포식자가 적어서 천천히 자라도 생존할 수 있다는 이론 등입니다. 제노피오포어류는 거대한 단세포 생물로 크기가 십 센티미터 이상 자라기도 합니다. 단세포 생물이 이렇게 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이죠. 미생물들은 더욱 놀랍습니다. 바닷물에서 방출되는 화학물질을 먹고 살아갑니다. 메탄, 황화수소, 심지어 암모니아까지. 지표면에서는 독극물인 것들이 심해에서는 생명의 양식이 됩니다. 음식 문제는 심각합니다. 마리아나 해구는 가장 가까운 섬에서 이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습니다. 유일한 음식은 수면에서 내려오는 오래된 플랑크톤 사체와 물고기 비늘, 그리고 배설물들 뿐입니다. 이것을 마린 스노우, 해양 눈이라고 부릅니다. 죽은 생물의 파편들이 천천히 가라앉아 내려오는 것이죠. 만 천 미터를 내려가려면 약 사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바닥에 도착할 때쯤이면 대부분의 영양분이 이미 다른 생물들에게 먹히거나 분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심해 바닥에 도착하는 유기물은 전체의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가끔 큰 행운이 찾아옵니다. 고래가 죽어서 바닥으로 가라앉는 것이죠. 이것을 고래 낙하라고 부릅니다. 삼십 톤짜리 고래 한 마리가 바닥에 떨어지면 그것은 심해 생물들에게 엄청난 축제입니다. 놀라운 것은 고래 사체가 수십 년 동안 생태계를 지탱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설의 메갈로돈은 어떨까요? 많은 사람들이 고대의 거대 상어 메갈로돈이 마리아나 해구에 숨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길이가 십오에서 십팔 미터, 무게가 오십에서 백 톤에 달했죠. 하지만 과학자들은 그 가능성을 거의 없다고 봅니다. 메갈로돈은 스쿨버스 크기의 거대한 생물이었습니다. 이런 몸집을 유지하려면 하루에 수백 킬로그램의 먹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심해에는 작은 달팽이 물, 물고기와 갑각류 몇 마리뿐입니다. 전혀 충분하지 않죠. 이천십이 년 카메론의 성공 이후 심해 탐사에 대한 관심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의 탐험가 빅터 베스코보가 새로운 잠수정을 타고 챌린저 해연에 도달했습니다. 그는 총 네 번이나 그곳을 방문했습니다. 그의 잠수정 리미팅 팩터는 두 명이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베스코보는 심해에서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새로운 종의 새우와 해파리를 발견했죠. 하지만 동시에 슬픈 발견도 했습니다. 플라스틱 쓰레기였습니다. 비닐봉지와 캔디 포장지가 만 천 미터 바닥에 있었던 것입니다. 인간의 오염이 지구에서 가장 깊은 곳까지 도달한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세 명의 개인이 마리아나 해구 투어에 참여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는 마리아나 해구 투어를 구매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물론 엄청난 비용이 들지만 말이죠. 그들은 팔 점 구 센티미터 두께의 티타늄 구체에 탑승했습니다. 각 승객은 약 열네 시간 동안 진행된 개별 여행에 참여했습니다. 하강 자체는 네 시간 이상 걸렸고 바닥에 도착한 후 지구상에서 가장 놀라운 생물들을 목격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중국은 이천이십 년 펀더우저라는 유인 잠수정을 만들어 진 구백구 미터까지 도달했습니다. 세 명이 탑승할 수 있고 네 시간 동안 바닥에 머물 수 있죠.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지구 해양 연구자들은 지금까지 전체 바다 중 겨우 오 퍼센트 정도만 지도로 만들어 놨을 뿐입니다. 우리는 지구 표면의 삼분의 일을 덮고 있는 바다에 대해 놀라울 정도로 적게 알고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화성 표면의 고해상도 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달의 뒷면까지 세밀하게 촬영했죠. 하지만 정작 우리 발밑에 있는 바다의 구십오 퍼센트는 여전히 미지의 세계입니다. 과학계는 마리아나 해구와 지구의 다른 미개척 지역에서 앞으로 발견해야 할 것들이 산더미처럼 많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생물종, 새로운 화학 반응, 새로운 생존 전략들. 어쩌면 외계 생명체를 찾기 전에 우리는 먼저 심해를 완전히 탐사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심해 생물들이 보여주는 생존 전략은 우리가 외계 행성에서 생명을 찾을 때 큰 힌트가 될 수 있으니까요. 엔에이에스에이는 실제로 심해 탐사 기술을 외계 탐사에 활용하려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심해 잠수정 기술을 응용하여 목성의 위성 유로파의 얼음 아래 바다를 탐사하는 잠수정을 개발하고 있죠. 마리아나 해구는 지구상에서 가장 깊고 아마도 가장 수수께끼 같은 곳입니다. 실제로 그곳에 내려간 사람들은 그 깊은 곳을 차갑고 고요하며 신비롭도록 평화로운 장소라고 묘사했습니다. 밝은 붉은색과 황금색 바위 절벽들, 그리고 다양하고 작으며 반투명한 심해 생물들이 살고 있는 곳이라고 말이죠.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화성 탐사에 수십억 달러를 쏟아붓고 외계 생명체를 찾기 위해 우주를 탐색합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으로 수백억 광년 떨어진 은하를 관찰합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 발밑에는 아직도 구십오 퍼센트가 미지의 세계로 남아 있습니다. 왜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 가장 먼 곳이 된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우주의 진공은 비어있지만 심해의 압력은 모든 것을 짓누르기 때문입니다. 위로 가는 것보다 아래로 가는 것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것이 더 중요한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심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생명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인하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창의적이라는 것입니다. 햇빛 없이도, 음식이 거의 없어도, 엄청난 압력 속에서도 생명은 길을 찾습니다. 지표면에서는 독이 되는 화학물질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완전한 어둠 속에서 빛을 만들어내며 극한의 압력을 오히려 생존의 도구로 활용합니다. 생명은 제약이 아니라 가능성입니다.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곳에서도 생명은 방법을 찾아냅니다. 마리아나 해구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정말로 우리가 사는 행성을 알고 있는 걸까요? 우리는 먼 우주를 꿈꾸기 전에 먼저 발밑의 세계를 이해해야 하는 것은 아닐까요? 지구에서 가장 깊은 곳에는 여전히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새로운 생물종, 새로운 화학 반응, 새로운 생존 전략, 그리고 우리가 아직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발견들이 말입니다.
그 비밀은 우리가 내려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임스 카메론은 그의 탐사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심해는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칩니다. 우리가 얼마나 작고 우주가 얼마나 크고 생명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말이죠. 천구백육십 년 돈 월시는 챌린저 해연에서 올라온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갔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죠. 생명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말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생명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떤 극한 환경에서도, 어떤 불가능해 보이는 조건에서도 생명은 길을 찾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심해에서 찾은 가장 중요한 발견일지도 모릅니다. 답은 멀지 않은 곳에 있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답은 깊은 바닷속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외계 생명체를 찾고 싶다면 먼저 심해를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심해 생물들이야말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외계적인 생명체이니까요. 마리아나 해구, 지구에서 가장 깊은 곳, 그곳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